선생님 이리 와보세요. <laughs> 저 알 낳았어요.
<laughs> 곰지야, 곰이 알도 나?
장난이지요.
<laughs> 우리 곰지 계란 먹으려고?
<laughs> 네, 껍질을 까야 하니까 다리 사이에 계란을 끼우고 톡톡톡 <laughs> 굴러다니네. 다시 톡톡톡. 왜 이래 안 깨지지?
<laughs> 선생님이 조금 도와줄게. 톡톡톡.
선생님 완전 박살이 나고 있어요.
박살까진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여러 번 톡톡톡 하면 계란 껍질을 벗기기가 조금 더 쉬워.
야, 맨들맨들한 계란 흰자가 갈색이에요, 선생님. 흰자가 아니라 갈자인가?
<laughs> 구운 계란이라서 그래. 원래는 흰색이어야 되는데 계란을 구우면 흰자 부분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
선생님, 탄 건 아니죠?
<laughs> 탄 거 아니야. 먹어도 돼.
선생님, 정말 맛있어요.
<laughs> 그치?
계란. 지난 시간에 열심히 공부한 예소리가 떠올라요.
<laughs> 계란 할 때 게, 모음자 이해가 있다, 그치?
선생님, 이거 다 먹고 새로운 모음자 같이 공부해요.
<laughs> 그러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곰지도 인사.
친구들아 안녕. 난 한글 공부하는 곰지야. 오늘도 이렇게 공부하러 오다니 정말 멋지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공부해요?
오늘은 새로운 모음자 와, 워를 배워보도록 해요.
네, 선생님.
먼저 모음자 와의 글자 재료를 가지고 올게요.
와, 모음자 와의 글자 재료는 오 그리고 아인가요?
맞아. 오, 아, 오아, 와.
마법의 소리 우와.
워의 글자 재료는
우, 어 이렇게 두 가지죠.
<laughs> 그래. 우, 어, 우어, 워.
또 마법의 소리 우와.
<laughs> 곰지 잘했어. 자음자가 없어서 허전한 자리에는
동글동글 마음씨가 예쁜 이응을 붙여주면 되죠.
<laughs> 그래. 와, 워.
와, 워.
이번에는 금지의 입모양이 와, 워 소리를 낼 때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고 우리도 함께 따라 소리 내어 봅시다. 오,
오, 아,
아, 오아, 와,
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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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우어,
우, 어, 우어, 우어, 워, 워.
우어, 워, 워. 우리 친구들은 와, 워 이렇게 소리 낼 때 입모양이 달라지는 거 발견했나요?
선생님, 저요. 모음자 와는 처음 입모양이 오 소리를 낼 때처럼 생겼어요.
<laughs> 그럼 마지막 입모양은?
오 입모양에서 아 입모양으로 변했는데요.
그렇지. 오, 아가 합쳐진 모음 와 소리는 입모양도 이렇게 변해.
모음자 워는 처음에는 입모양이 우, 마지막에는 어. 그래서 우어, 워.
<laughs> 곰지 잘 발견했어. 우리 친구들도 직접 소리내며 내 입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느껴보도록 해요. 이번에는 글자 모양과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느끼며 직접 읽어보도록 해요. 오, 아, 와, 와.
우, 아, 와, 와.
우, 어, 워, 워.
우, 어, 워, 워.
오, 와, 우, 워.
오, 와, 우, 워.
와, 와, 워, 워.
와, 와, 워, 워.
금지야 고마워. 아, 글자 만들기 책.
우리 글자 만들기 책으로 모음자 와, 워에 자음자를 바꿔가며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받침은 빼고.
곰지 도전. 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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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보아, 쏴, 와, 좌, 좌, 과, 좌, 보아, 화.
우리 곰지 잘했어. 이번에 모음자 워 소리에 자음자를 바꿔가며 읽어볼 수 있을까?
아, 좀 힘든데. 그래도 도전.
그러면 모음자 우 그리고 모음자 어를 이렇게 찾아서 모음자 워를 만들고 그 소리가 나는 기역부터 시작해볼까?
네, 친구들도 같이 하자. 과, 놔, 도, 로, 모, 보, 소, 워, 좌, 차, 과, 토, 포, 화.
<laughs> 곰지 힘들었어.
<laughs> 약간요. 그래도 읽을 수 있는 글자가 이렇게나 많아지다니 만족스러워요.
<laughs> 그래.
아, 그런데 화장실, 아, 급하다. 똑똑똑, 누구 없소? 에이, 무슨 소리는 들리는데 아, 너무 급하니까 우선 들어가자. 아, 시간 나올 것 같아. 빨리. 저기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제가 먼저 화장실에 앉아 있는데. 아, 원숭이 씨가 볼일 보고 계셨군요. 아, 죄송해요. 시원하게 일 먼저 보세요. 전 차례를 기다리겠습니다. 설마 여기서 기다린다는 말씀은 아니시죠? <laughs> 저 신경 쓰지 말고 볼일 보세요. 이제 나갈게요. 아, 나도 급한데 큰일 났다. 그래도 화장실 밖에서 기다려야지.
<laughs> 우리 곰지 <laughs> 화장실은 잘 다녀왔어?
아, 그게 좀 기다렸다가 <laughs> 잘 다녀왔어요.
<laughs> 잘 참았네. 우리 곰지가 방금 다녀온 화장실, 이제 화장실도 한글로 써볼까?
이렇게 수준 높은 글자를 쓸 수 있다니. 곰지 도전!
먼저 연한 글자는 가리고.
와! 선생님, 와 소리가 들려요.
그렇지.
와는 오, 아가 합쳐져서 와니까 오, 연필이 왜 이래?
와, 그 소리랑 합치면 화, 화장실.
연한 글자랑 비교해보면
선생님 맞췄어요.
<laughs> 잘했어. 우리 친구들도 연한 글자 한번, 그리고 위에 있는 글자 모두 가리고 한번 이렇게 연습해 보도록 해요.
아, 이번에는 조금 전에 만났던 원숭이 친구네요. 원숭이 씨, 조금 전에는 정말 죄송했어요.
<laughs> 이번에는 원숭이도 한번 적어보자.
아, 좀 어려운데.
먼저 연한 글자는 가리고,
원. 아, 선생님, 이런 받침까지 있어서 심각한 글자는 좀 어려운데.
그러면 받침 소리는 빼고 소리를 내볼까?
워.
<laughs> 그렇지. 우선 워부터 적어볼까?
우, 어가 합쳐졌으니까 우, 어, 워.
거기에 원, 은, 은 소리를 붙이면 되지.
원. 아, 이렇게요?
아래에 있는 연한 글자랑 비교해보자.
선생님, 전 아무래도 한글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곰지 정말 잘해. 우리 친구들도 여러 번 소리내어 읽으며 직접 적어보도록 해요.
선생님, 저 한글 실력이 확실히 많이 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거의 한글 수업이 끝나가.
정말요?
앞으로 이제 두 번만 더 하면 돼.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도 힘내서 우리 끝까지 공부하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곰지는 사인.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모음자 함께 배워요.
친구들아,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